한국의 화려함을 대표하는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국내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모델은 제네시스 특유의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미학을 유지하면서도 여러 가지 중요한 업그레이드를 더했습니다. 대시보드를 따라 길게 이어지는 눈길을 사로잡는 이십칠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을 하나의 세련된 유닛으로 통합하여 가장 눈에 띄는 실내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를 통해 세련되고 현대적인 외관을 유지하면서도 기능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활용하여 댐핑을 사전에 조절하여 더욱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는 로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제네시스가 정교한 주행 경험을 최우선으로 삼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새로운 삼 스포크 스티어링 휠과 업그레이드된 소재는 실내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높여주는 두 가지 프리미엄 디테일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한 G 팔십은 기존 powertrain 라인업을 그대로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사기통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트윈 터보차저 브이식스 엔진이 포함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제작된 것으로 알려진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 선보일 예정이며 이는 중요한 발전을 의미합니다. 기존 내연기관 엔진과 순수 전기차인 G 팔십의 간극을 메우는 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더욱 효율적이고 더 많은 출력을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네시스는 점진적으로 전동화 방향으로 전환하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옵션 추가는 대체 powertrain에 대한 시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전략 전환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의 한국 시장 판매 가격은 기존 모델과 유사할 것으로 예상되며 새로운 편의 및 기술 추가를 반영하여 소폭 인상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출시 시점에 가까워지면 공개될 예정이지만 기본 모델의 판매 가격은 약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상위 트림, 더욱 강력한 엔진 옵션, 그리고 새로운 하이브리드 모델은 가격이 훨씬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부터 본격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므로 많은 기대를 모았던 하이브리드 모델은 하반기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외 전기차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는 제네시스의 하이브리드 제품 라인업 확대라는 더 큰 목표와 일맥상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다양한 장점을 통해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사용성을 자랑하는 이십칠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차량 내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향상되었지만 아직 순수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지 않는 분들에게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은 훌륭한 대안입니다. G 팔십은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향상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하여 주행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뛰어난 평판을 유지하고 다양한 한국 고급차 구매자들에게 어필하는 이천이십육 년형 G 팔십은 세련된 디자인, 최첨단 기술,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